자, 스물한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나고 그 다음에 반지름 길이가 일인 현재 아, 사인 두 원 씨원, 씨투가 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 반지름이다라고 언급되어 있는데 문제는 여기 현재 이 그림에서 원의 중심에 대한 언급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착각을 해서 아, 에이씨가 있으니까 이게 지름 아닐까라고 하는데 앞에 문장에 보시면 뭐 에이씨가 지름이다 또는 에이비가 지름이다라는 단어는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여기다가 살짝 중심을 잡아서 원, 요 반지름 길이가 사다 이렇게 언급을 좀 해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원의 중심이 어딘지 모르니까 여기다 오투를 잡아서 현재 요만큼의 길이가 사다 이렇게 임금, 아, 인식을 좀 넣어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설명되는 건 A에 접하는 원 씨투의 접선 밑줄 쫙 그으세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거기에 있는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요 직선 L이 현재 오투하고 뭐한다? 접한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 거야. 접한다. 그리고 여기다 내리면 수선의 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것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설명되는 것을 보면 쭉 나와 있는데 현재 만난 점 중에서 B가 아닌 점을 D라고 했을 때 에이디비 여기를 세타라고 합시다. 그러면 사인 세타는 사분의 루트 칠이다 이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에이디비가 어디야? 라고 했는데 에이디비는 여기, 여기, 여기를 우리가 세타라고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값을 준 다음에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봐라 설명돼 있어요. 삼각형 에이씨디, 에이씨디 넓이를 구해서 요것을 P분의 Q 루트 칠이라고 하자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P 플러스 Q가 얼마냐라고 질문하는 건데, 자, 그렇다면 현재 문제 옵션들 한번 생각해 보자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지? 라고 하는 첫 번째 옵션은 바로 원이 있고요. 원 안에 뭐가 있다? 그럼 삼각형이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삼각형이 있구나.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바로 한 각과 맞은편 길이 관계. 여기를 우리가 A라고 합시다. 그럼 한 각과 맞은편 길이 관계는 이알과 같다. 그래서 첫 번째는 사인 세타분의 기본적인 A는 바로 이알과 같다라고 설명할 수 있죠. 그러면 A라는 길이는 팔 곱하기 사인 세타, 즉 사분의 루트 칠이다 라고 해서 이 루트 칠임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알게 된 요 길이가 바로 이 루트 칠이다. 자, 이렇게 알 수 있죠. 근데 현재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옵션이 여기가 끝이야. 끝인데 이걸 가지고 나머지를 어떻게 구할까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현재 이 원하고 요 원이 어때요? 기본적으로 합동이죠. 합동이고 반지름 길이가 똑같잖아. 그러면 만약에 내가 여기를 연결을 이렇게 쓱 해준다면, 이렇게 연결해 준다면 한 각과 맞은편 길이 관계는 이알과 같다. 그럼 한 각과 맞은편 길이 이알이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옵션과 똑같아집니다. 즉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현재 알 수 있는 요 각도가 세타가 되면서 여기가 이등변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제 구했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더 이상 어떻게 구할 거냐 라고 했을 때 이제 두 번째 옵션인데 바로 원과 접선의 관계예요. 현재 원이 있고요. 접선이 지나갑니다. 잘 봐주세요. 첫 번째인데, 그러면 내가 여기서 중요한 건 원의 중심을 잡았는데 연결하면 얘가 수직이잖아. 그래서 요 지름의 양끝점을 잡아서 현재 여기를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현재 여기가 몇 도야? 구십 도죠. 그러면 여기도 몇 도다? 구십 도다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와 같은 성질을 이용해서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만약에 원이 이렇게 접하고 있는데 만약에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좀 어긋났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버린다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성질이 뭐지? 라고 하는 건 바로 요 각도와 요 각도가 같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떻게 같을 거냐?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요걸 꼭 기억하시고 한번 정리해 봅시다. 원의 중심을 지나도 하나 연장선을 만들어 주세요. 그럼 이렇게 만들 수 있죠. 그럼 현재 여기가 몇 도냐면 구십 도가 돼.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냐? 잘 보세요. 여기를 끝점을 연결해 줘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면 요 도형, 요 원주각하고 현재 여기 만들어지는 원주각하고 어떨까요? 여기가 똑같죠. 그렇죠? 원주각 성질에서 여기를 공통변으로 한다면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 되겠죠. 그렇다면 여기가 만약 알파라면 현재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도 구십 도가 되겠죠. 그러면 세타 더하기 빨간 각도는 세타 더하기 빨간 각도하고 어떻다? 같을 수밖에 없다. 그럼 여기가 바로 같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여주고 싶은 것은 이게 접선이고 이게 접선이고 원 안에 뭐가 있냐면 삼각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각도랑 같은 게 누구냐 하면 바로 여기 각도와 동일하다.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추가적으로 한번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중학교 과정인데 만약에 배운 지 오래돼서 까먹을 수는 있어. 예, 까먹을 수 있다면 이번, 이번 기회 통해서 한번 배워서 익혀두세요. 그럼 여기 세타라는 건 여기가 바로 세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여기가 이 루트 칠인데 이게 이등변이네 라고 하면 여기도 이등변이니까 여기가 이 루트 칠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현재 요 길이를 모르니까 요 길이를 B라고 합시다. 그러면 B라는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현재 보시면 세 번째 옵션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옵션은 현재 삼각형이 만들어졌는데 여기가 세타고요. 현재 여기가 이 루트 칠이고요. 여기가 이 루트 칠이고요. 여기를 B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게 이등변이니까 내리면 수직 이등분이 되겠구나, 이렇게 이용할 수도 있어요. 그럼 현재 여기 길이가 이분의 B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코사인 법칙 한번 써보시기 바라고, 선생님은 간단하게 삼각함수 이용하면 이 루트 칠분의 이분의 B, 요것은 코사인 세타와 같다, 이 설명할 수 있죠. 그럼 B라는 것은 결국 얼마 나온다? 내리면 사 루트 칠, 넘기면 사 루트 칠 곱하기 코사인 값, 이게 되겠죠. 참고로 사인 세타가 이렇게 되면서 사인 세타가 사분의 루트 칠이에요. 십육에서 칠 빼면 구니까 여기가 바로 삼이다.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코사인 값은 사분의 삼, 정답은 삼 루트 칠, 이렇게 B 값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살짝 와서 여기가 얼마다? 바로 삼 루트 칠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이 큰 삼각형을 만들어주면 현재 여기도 세타, 여기도 세타. 그럼 요 길이도 얼마다? 삼 루트 칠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됐습니까? 그렇지만 현재 우리가 여기 끼어있는 각도는 모르죠. 그러니까 여기 길이를 우리가 편하게 C라고 잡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C라고 잡는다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세 번째, 네 번째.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현재 이 삼각형이 만들어졌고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가 삼 루트 칠, 여기가 삼 루트 칠. 그럼 여기는 C라고 잡아주고 여기를 세타라고 잡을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동일하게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지니까 여기다 수선의 발 내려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도 여기도 같겠죠. 이렇게. 그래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삼분의 루트 칠, 삼분의 루트 칠분의 이분의 C, 이게 절반이니까 이분의 C, 그것은 코사인 세타와 같다. 그러면 C라는 길이는 육 루트 칠 곱하기 코사인 값 사분의 삼과 같다. 정리하시면 요거 이, 요거 삼. 그래서 이분의 구 루트 칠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그럼 현재 여기가 이분의 구 루트 칠 나왔고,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거라면 S는 현재 이분의 일 곱하기 양변의 길이, 그러면 삼 루트 칠 곱하기 이분의 구 루트 칠 곱하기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 세타 값. 그럼 사인 세타는 사분의 루트 칠이다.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정리했을 때 요 현재 보면 이, 이, 사 합쳐주면 십육이 나올 거고, 여기는 이십칠 곱하기 루트 칠, 루트 칠이니까 칠, 그 다음에 루트 칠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십육분의 칠이 십사, 칠, 칠, 사십구니까 백팔십구 루트 칠 이렇게 하셔서 정답을 찾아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P 플러스 Q란 백팔십구에다가 십육을 더해서 현재 더해주시면 오 값 하나 올라갈 거고 이가 되면 합쳐주면 영, 합쳐주면 이백오다라는 정답을 찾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좀 당황할 순 있겠다. 그래서 왜냐하면 요 과정에 대한 내용이 누락됐을 경우는 문제를 어렵게 풀 수 있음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봤던 내용 그대로 해서 반복해서 공부해 주시면 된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십시오. 자, 연결해서 이제 이십이 번도 설명해 봅시다.